강의 너무 잘 들었습니다, 교수님.
아유, 감사합니다.
아, 예.
네.
먼저 인사를 좀 드려야 되는데요. 저는 뭐 여러분들 좀 많이 익숙하신 얼굴일 거예요. 저는 건양사이버대학교 온라인 평생교육학과 최동영 교수입니다. 교양 과목 중에 생활 속 법률 이야기라는 과목을 맡고 정말 최고의 컨텐츠를 선사하고 계신 우리 김배정 교수님이세요. 먼저 인사드리면 좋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네.
김배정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어떻게 질문 먼저 이렇게 좀 진행을 하면서 여러분들하고 같이 이야기를 할 건데요. 질문을 한번 좀 띄워주시면 좋겠어요. 예, 뭐가 첫 번째 질문이 나왔습니다. 한번 답변 좀 부탁드릴게요. 네.
아, 네. 뭐 강의 자료에서 이제 보셔서 아시겠지만 어쨌든 실손보험이 여러 가지 유형으로 형태로 시기에 따라서 출시가 되었었는데요. 네, 1세대 실손 같은 경우에는 이제 2000 뭐 이제 뭐 9년도 9월 이전에 이제까지 계약이 체결된 건을 의미를 하고, 4세대 실손 같은 경우에는 21년도 7월 이후에 출시가 되어서 여러분들이 이제 현재까지 이용하고 계시는 보험 계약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근데 가장 큰 차이점은요. 보험료가 1세대보다 4세대가 낮다라는 점, 대신 이제 자기 부담금의 비율이 조금 높아졌다라는 점, 그런 부분들이 있을 것 같고요. 그리고 이제 보장 항목의 차이가 많이 클 것 같아요. 그래서 1세대 같은 경우에는 대부분 우리가 많이 이제 뭐 관절이 아프다, 뭐 허리가 아프다 이렇게 해서 도수 치료도 많이 받으시는 분들이 계시는데 그런 치료받는 거에 대한 횟수나 금액적인 제한이 그렇게 없었습니다. 근데 4세대까지 넘어오면서 횟수나 비용이나 그런 것들이 좀 제한이 되다 보니까 그런 것들에서 조금 더 좀 많이 좀 늘려줬으면 좋겠다라고 하는 그런 의견들이 있기는 한데, 그러한 그런 보장 항목이 축소가 된다, 대신 보험료가 줄어든다, 이러한 좀 차이가 있을 것 같습니다.
지금 막 소름이 돋을 정도로. 그러니까 저는 실손이면 다 같은 실손인 줄 알았어요.
아, 네.
무조건 다 보장해주고.
<laughs>
근데 최근에 들수록 보험료는 싸지지만 보장하는 자기가 돈을 내야 되는 게 더 늘어난다.
네, 맞습니다.
이렇게 이해하면 되는 거군요. 아쉽네요. 좀 일찍 들으면 그럼 돈을 더 많이 냈었을 텐데.
아, 그렇죠.
네.
네, 이전에 가입했더라면 네, 그랬을 것 같은데 조금 더 이제 여러분 많은 분들이 이제 소비 형태도 합리적으로 많이 내가 필요한 것 위주로 하는 형태로 많이 바뀌었기 때문에 조금 더 변화하는 그 패턴에는 좀 더 유익하지 않나라는 생각이 들기도 합니다.
예. 그러니까. 맞아요. 그러니까 보험도 그럼 계속 이렇게 그냥 한 번 들면 믿고 가지고 있는 게 아니고 자꾸 이렇게 바꾸면서 법도 바뀌고 하듯이 계속 바꿔주는 게 좋겠네요.
네. 네. 네, 뭐 본인에게 유리한 거 위주로 해서 이제 선택적으로 취사할 수가 있는 거니까 그것도 그런 측면을 보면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네. 실손이 참 중요한 보험인 것 같습니다. 뭐 보험을 권유하거나 이런 건 저희 아니기 때문에 그렇고요. 하여튼 뭐 보험의 실손에 대한 어떤 이해가 좀 된 것 같고요.
네.
뭐 다른 질문 또 하나 있을까요? 또 세대가 나왔는데 예, 4세대 실손으로 변경 시 변경이라는 건 아마도 1세대를 4세대로 바꿀 사람이 있을 수도 있는 거 아니나요?
아, 네. 뭐, 예, 그런 내용으로 이제 이해를 하시면 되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예.
왜냐하면 현재 보험회사에서도요, 이제 현재 뭐 1세대부터 3세대까지 가입한 보험 계약을 4세대로 변경을 해라, 이런 제도가 있다라고 해서 계약 전환 제도라는 걸 두고 있거든요. 근데 그것도 이제 강압적으로 할 수는 없는 거고, 이제 보험 소비자분들이 본인의 이제 뭐 필요한 상황에 따라서 선택할 수 있는 그런 부분들인데요. 근데 이제 변경할 때 좀 고려하실 부분은 아까 그 비교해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가장 주된 특징은 보험료 여부, 그리고 보장 항목의 그런 범위, 그거 두 가지를 가장 유념 있게 보셔야 된다라는 걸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그리고 이제 변경한다라고 해서 나는 근데 변경한다라고 보험회사에 의사 표현을 하긴 했지만 이거 좀 처리하고 싶다.
네.
생각해 보니까 잘못 알고 있어서 1세대 내지는 3세대로 돌아가고 싶다 라고 할 수가 있거든요.
아.
그런데 그것도 가능하다라는 거를 여러분들 좀 알고 계시면 좋을 것 같아요.
아.
예. 왜냐하면 우리가 가령 이제 그렇게 전환 신청을 하고 나서 전환된 상태를 유지를 하다가 근데 뭐 바꾸고 싶다, 뭔가 좀 보장 항목도 다른 것 같고 아쉬우니까 그렇게 생각이 드신다면 6개월 내에는 보험금을 수령한 적이 없다.
아. <clears throat>
예, 그렇다라고 한다면 그것도 처리를 할 수 있는 제도가 인정이 되고 있고요. 또 3개월밖에 안 됐다, 3개월 이내라고 한다면 보험 사고가 이미 발생했다고 할지라도 네, 처리가 가능하다라는 거를 좀 알고 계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아. 반대는 안 되죠. 4세대가 1세대로 갈 수는 없고 1세대 하시다가 내렸는데 다시 3개월이나 6개월 내에 다시 올라갈 수 있다.
예. 예, 그렇습니다.
아.
역으로는 안 되고, 그리고 아마 이제 보험 상품마다 판매 기간들이 다 아마 정해져 있을 거기 때문에 역으로 돌아가시기는 조금 어려울 것 같습니다.
음. 아.
네.
뭐 댓글을 막 읽다 보니까 뭐 쇼츠로 만들어졌으면 좋겠다 이런 얘기도 있네요. 요즘 뭐 쇼츠 세대이기도 하고 또 교수님 미소를 보니 덩달아 미소가 난다고 많이 웃으신, 전혀 뭐 긴장하시고 이게 사실 시작하기 전에 막 떨리시다고 막 그랬는데 저기 스튜디오 문 닫힐 때 이제 어떡하냐고 하셨는데 지금 뭐 저보다 더 여유가 있으신 것 같아요.
아, 네. 그런 것 같습니다. <laughs> 네. 네.
네.
너무 긴장됩니다.
아, 네.
네.
아, 우리 계속 그 다음 질문 한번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저거 보험약관이 너무 많아서 다 확인하기 힘들다. 그래서 보험약관에서 꼭 확인해야 할 핵심 포인트. 뭐 제가 제 얘기를 잠깐 드리면 제가 얼마 전에 이제 눈 쪽에 관련된 수술을 했거든요.
예. 네.
그래서 이제 이 수술을 할 때 저는 실손으로만 뭔가 이제 보장을 받을 거다. 저는 1세대는 아니에요, 실손이. 그래서 이제 하려고 확인을 하다 보니까 과거에 이제 들었던 보험들이 상당히 많이 있었어요. 그래서 어떤 보험이 이 보험의 보장이 뭘까 했는데 이제 약관이 없잖아요. 계약서도 없고 뭐 길게는 뭐 한 15년, 20년 전에 든 보험도 있거든요. 그러니까 이런 게 없다 보니까 요즘에 이제 온라인으로 이렇게 들어가게 되고, 또 하나 또 웃긴 게 예전에 들었던 A라는 보험회사가 없어지면서 뭐 통폐합되면서 또 B라는 보험회사에 내 보험이 가 있고, 또 어떤 때 보니까 이 보험이 또 C라는 회사로 가 있고 이런 경우도 막 있더라고요.
네.
그러니까 이런 것들을 좀 확인하고 하는 것들이 되게 힘들더라고요. 그래서 그런 것들의 포인트가 뭔지 하는 질문인 것 같습니다. 네, 네.
아, 네, 맞습니다. 어쨌든 보험회사가 우리 그 일반 소비자로부터 보험을 위험이란 걸 인수를 했으면 쭉 끌고 가는 게 맞는 건데 보험회사도 기업이다 보니까 파산하거나 그럴 수밖에 없거든요.
음,
말씀 주신 것처럼 다른 보험사에다가 보험 계약을 이관시켜가지고 동일한 계약을 유지할 수 있도록 소비자를 보호하고 있다라고 보시면 되긴 할 텐데요.
음,
근데 약관이 구하기도 힘들고, 근데 뭐 물론 온라인상에도 구하기 수 있기는 하지만 뭐 구한다고 할지라도 몇백 페이지에 해당하는 그 약관 내용을 저희가 다 읽어보기가 너무 어렵습니다. 그래서 약관의 내용들은 대체적으로 이 보험 상품에서 중요한 보장 내용이 뭔가, 그리고 보험계약 관계자들, 즉 뭐 보험회사랑 보험계약자나 피보험자가 보험계약을 유지하면서 지켜야 되는 사항들이 뭔가, 그런 걸 위주로 적어놓고 있거든요.
음, 음,
지켜야 되는 걸 지키지 않게 되면 어떤 불이익이 있는지 적어놓기 때문에 그래서 그런 걸 좀 위주로 보실 필요가 있습니다.
음, 음,
우선 내가 납입하는 보험료가 얼마인지 그런 것들, 그리고 내가 보험회사에서 요구하는, 즉 아까 고지 의무의 대상이 되었던 중요한 그런 계약의 사항들을 제대로 다 알려준 게 맞는 건지, 그거를 알려주지 않았다라고 한다면 계약 해지되고 보험금 수령이 불가능하거든요.
음, 음. 네네.
그거 꼭 참고하셔야 되고, 보장 내용이 어떤 것인지 그거 위주로만 보신다면, 예, 왜냐하면 또 이런 것들도 보험료와 관련해서는 저희가 뭐 2개월 동안 보험료를 미납하게 되면 계약이 실효가 된다라는 안내를 받으신 분들도 간혹 계실 겁니다.
음, 음.
그렇다 할지라도 보험회사는 바로 실효시키지 않거든요.
아,
한 14일 정도 이렇게 해서 일정 기간을 따로 정해가지고 이때까지 납입하지 않으면 정말 실효가 됩니다. 이렇게 안내가 오기 때문에 그런 기간들도 반드시 챙기셔가지고 납부 형태가 어떠한지도 고려하셔서 이렇게 미리 좀 대비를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음. 네, 네. 이 보험 약관에 관련돼서 또 제 경험이 자꾸 떠올라서 얘기하는데요. 저 이렇게 찾아보니까, 그러니까 보험이 사건이라기보다 이제 질병이 치료된 시점으로부터 뭐 몇 년 내에 보험금이 지급된다 이런 기간이 있잖아요.
맞습니다.
근데 이제 약관이나 이런 걸 모르다 보니까 보장 범위를 모르다 보니까 나중에 확인했더니 벌써 5년, 6년이 지난 경우도 있는데 그때 분명히 돈을 계속 지불을 했음에도 불구하고 못 받은 건데 이런 것도 받을 수 있는 방법이 혹시 없을까요?
음. 음. 아, 예, 그런 것들은 이제 우리가 일반적으로 이제 법에서 이야기하는 약관에서 얘기하는 보험금을 수령할 수 있는 기간이 정해져 있습니다.
예. 음.
즉, 뭐 사고가 발생한 날로부터 뭐 3년 이내에 보험금 청구가 있어야지 그거 주겠다라고 하는 건데 그런 것들이 기간을 많이 놓치는 이유 중에 하나가 그런 기간이 정해져 있는지 몰랐어요.
음. 음.
그리고 사고 발생 시점을 특정하기 어려운 그런 경우들이 있습니다. 뭐 다치는 사고가 발생하면 사고가 난 지 언제인지를 특정할 수가 있지만 질병 같은 경우에는 신체에서 내재하는 그런 내용들이기 때문에 이게 특별히 언제쯤 일어난 건지는 예, 확인할 수가 없거든요.
음.
네, 그래서 그렇게 기간을 놓쳐버리거나 알지 못해서 그런 경우가 있는데요. 그럴 경우에는 저희가 이제 보험 소비자들을 조금 더 보호하기 위해서 금융감독원에서도 네, 민원을 제기하거나 그쪽 해당 분쟁조정위원회가 별도로 있거든요.
어.
거기를 통해서도 조정을 좀 받아서 조금 합리적으로 이제 보험금을 무조건 미지급 처리한다.
음.
너무나 딱딱하게만 법을 명백하게 적용하지는 않고요.
음.
약간 좀 이렇게 여유 있게 유연성 있게 대처를 하고 있습니다.
음.
네.
아. 무슨 대본 갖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아닙니다.
완전히 <laughs> 쭉 그냥 막힘없이 말씀하셔가지고 정말 확실히 전문가시긴 전문가신 느낌이 이제 시간이 갈수록 제가 이제 막 느낌이 딱딱 오는 것 같습니다.
아유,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아, 대단한. 예, 뭐 댓글도 많이 재밌는 게 많이 있어요. 예. 저런 댓글은 안 했으면 콧날에 베일 것 같다는 게 좋은 의미인지 나쁜 의미인지 모르겠어요. <laughs> 예, 또 다음 질문을 한번 보도록 할 건데요. 예, 보험 계약 해지.
음.
해지도 뭐 여러 사유로 할 수가 있는 것 같아요.
아, 맞습니다.
예, 주의해야 할 점. 해지할 때 주의할 게 뭐가 있을까요? 그냥 해지하면 끝 아닌가요?
예, 그렇기는 합니다.
예, 예, 그럼 끝.
<laughs> 네, 해지하면 끝이기 때문에 해지하고 나서 해지 오늘 바로 하고 왔는데 해지하고 나오다가 다쳤다 이렇게 되면은 또 안 되고요.
아, 와, 그건
또 미처 내가 어디 아픈 줄도 모르고 막 그러고 있었는데 아니면 사고 발생 시점을 특정하지 못한 상태로 있다가 알고 보니 그때 그 해지하기 전에 어떠한 일 때문에 내가 지금 이렇게 아픈 것 같아 라고 나중에 알게 된 경우에는 보험금 청구 시점이 늦어지는 그런 경우가 있거든요. 예, 그래서 이제 해지하실 때에는 과연 이게 지금 시점에 해지도 되는 건지 그런 것도 한번 좀 살펴보실 필요가 있고요. 그리고 이제 요거를 해지하거나 다른 보험으로 변경을 하실 때에도 과연 유사한 보장을 해주는 보험 상품이 있는지 그런 것도 미리 확인해 보실 필요가 있습니다. 그런데 지금 말씀 주신 거는 저희가 말하는 뭐 그냥 해지하고 싶어요 이런 경우가 있잖아요. 근데 해지하고 싶은 사유가 굉장히 다양하겠지만 보험료를 납입하는 걸 유지하기 힘드신 경우, 그런 경우도 해지를 고려하시는 분들이 실질적으로 많이 계십니다. 근데 그런 것들도 이제 우리는 어떤 분들은 알고 계시겠지만 보험 계약을 담보로 해서도 이제 약관 담보대출이라는 제도가 있기 때문에 그런 것들을 조금 더 이용을 하셔가지고 어떻게든 이 보험이 정말 필요한 거다, 중요하다라고 한다면 유지하실 수도 있는 거고요. 그리고 그 밖에 조금 더 나아가서 말씀드리자면 계약 해지 내지는 이제 해지라는 것 자체가 보험 계약을 조금 유지하고 싶지 않다라는 의사 표시인 거잖아요.
네.
근데 요거를 계약을 했는데 한 내가 바로 근데 괜히 한 것 같다. 너무 비싼 거를 너무 또 중복적으로 보장을 받는 걸 한 것 같다라고 해서 소위 말하는 단순 변심 의해서도 해지를 고려하시는 경우가 있습니다.
아, 예.
네, 그러한 경우에도요 충분히 가능합니다, 여러분. 뭐 그래서 가령 우리가 보험계약 체결하고 나면 보험증권을 받아요.
네.
근데 보험증권도 이제 뭐 이제 가입하고 나서 30일 이내에 줘야 되고 어쩌고 이런 내용들이 있는데, 근데 보험증권 받고 나서도 해지하고 싶은데 어떤 없었던 걸로 하고 싶다라고 한다면 15일 이내에만 보험회사에 그 의사표시를 해주시면 되고요.
음.
아니면 아직 증권은 받지 못했지만 계약을 체결한 지 한 20일 넘었어. 그럴 경우에도 30일 이내에만 이제 계약을 처리할 수 있는 그런 제도가 있으니까 그런 것들 계약 유지 기간 여부를 또 고려하셔가지고 좀 더 이렇게 참고하시면 도움이 되실 것 같습니다.
음. 그런 경우도 있지 않나요? 이렇게 좀 뭐라 그럴까? <clears throat> 부담이 좀 부담스럽긴 한데 한 두세 달 돈 나갈 때가 너무 많은데 이 보험은 유지를 하고 싶은데 두세 달을 뭐 물론 누구한테 뭐 빌려서 할 수도 있지만 그러지 않고 한 두 달 정도만 해지는 안 할 테니까 유지만 해주세요.
네.
그래서 내가 잠깐 상황이 좋아지면 뭐 세 번째 달에는 다시 밀린 것 넣으면서 진행할게요.
네.
뭐 그런 건 없을까요? 그런 법적으로 그런 거.
그런 게 방금 전에 말씀드린 내용이랑 좀 비슷할 것 같습니다.
예. 예.
2달 정도까지는 이제 괜찮고요. 네, 실효가 될 것 같긴 하지만 일정 기간을 주니까 그 기간을 내시면 될 것 같고요.
음. 음. 음.
그리고 설령 뭐 2달이건 3달이건 못 내셨다 할지라도 어쨌든 2년 내지는 3년 이내에 보험회사마다 다르겠지만 그 이내에 계약을 또 부활시킬 수 있는 제도가 있으니까 그런 것들을 통해서도 조금 더 이제 어떻게든 유지할 수 있는 이 보장 항목 그대로, 왜냐하면 보험 상품은 일정 기간 동안 판매가 되고 판매가 중지된 상품들이 또 많아질 거기 때문에 동일한 내용들이 있을 수도 있고 없을 수도 있거든요.
어. <clears throat>
그런 것들을 고려해서 제도를 좀 이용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사전 질문을 바탕으로 말씀을 드리는데도 이제 내용이 자꾸 이렇게 많이 생기네요. 또 하나 마지막 사전 질문이 하나가 더 있었는데요. 이건 교수님의 경험일 수도 있고 또는 이제 뭐 주변에서 들으신 내 직간접적인 경험일 수 있는데 가장 기억에 남는 사례 뭐 경험 이런 게 있다면 무엇인가 하는 질문이네요.
어.
네.
아, 네. 제가 이제 주로 이제 강의를 하는 교과목 유형이 보험법 과목도 있고, 그리고 이제 뭐 교양 과목도 있는데, 근데 교양 과목들 같은 경우는 학년 제한 없이 많이 듣다 보니까 이제 실제로 뭐 여러 가지 보험 그 법률 관계를 많이 설명을 하고 있는데요.
음,
반드시 집어넣는 내용이 보험 계약 관계입니다. 네, 학생들이 물건을 구매하거나 뭔가 서비스 이용하는 거는 굉장히 익숙해 있지만 보험 계약은 20대 초반임에도 불구하고 뭐 인터넷을 통한 여행자 보험을 가입하는 것 외에는 실제로 서면을 통해서 모집인을 만나가지고 체결하고 또 계약자나 피보험자 이들이 왜 등장하는지 모르는 경우가 많거든요.
음, 음,
부모님이 하라고 해서 하니까 클릭 클릭하니까 이렇게 되는 경우가 많은데 수업을 듣고 나서 어떤 남학생이 와가지고 최근에 아버지를 위해서 건강보험을 가입을 했는데 본인이 계약자고 아버지를 피보험자로 해서 가입을 했어요.
음,
그래서 이게 많이 좀 도움이 됐던 것 같다라고 이제 의견을 준 부분이 있어서 그때 이제 조금 더 강의의 보람을 느끼기도 했었고 다행이다라는 생각도 들기도 했던 것 같습니다.
음. 아, 음.
네.
네, 저는 막 뭐 사고가 나서 뭐 드라마틱한 금액을 받거나 막 <laughs> 그런 얘기 하실 줄 알았는데 강의를 통해서 학생이 이렇게 아버님을 위해서 계약을 하고 뭐 이런 아주 훈훈한 강의 학생의 이야기를 좀 얘기해 주셨습니다.
<laughs> 네. 네.
네, 이렇게 해서 사전에 좀 준비된 질문들은 저희가 이제 확인을 해봤고요. 이제 아무래도 지금 실시간 유튜브로 송출되면서 여러 가지 질문 사항들이 올라오고 있는데요. 실시간 채팅 내용을 또 이렇게 보면 역시 늘어진 겨울방학 집에서 놀지 말고 최고의 강의였다 이렇게 말을 하는 학생이 이렇게 올라와 있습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아, 여기 하나 질문 하나 보면요. 아까 그 사람 있네요. 실룩 셀룩인지 셀룩 실룩인지. <laughs> 보험 관련해서 분쟁이 발생했을 때 어떤 법적 절차를 밟아야 하나. 보험에 관련해서 분쟁이 발생하는 경우는 참 많이 봤는데 제일 어려운 것 같아요. 이거는.
예, 맞습니다.
예.
질문 자체가 법적 절차라고 되어 있기 때문에 우리가 흔히 알고 있는 법적 절차는 소송입니다.
소송.
예, 근데 소송을 하게 되면 물론 이제 우리가 이제 뭐 그 일정 부분 공단을 통해서도 법률구조 공단을 통해서도 이제 무료로 법률 서비스를 받을 수 있긴 하겠지만 근데 그것도 많이 좀 힘든 실정이고요.
네. 음.
결국은 이제 스스로 자비를 부담해가지고 소송에 임할 수밖에 없는데 거기까지 가기에는 비용적인 부분이나 체력적이나 시간적인 부분이 많이 소모가 돼서 좀 실질적으로 많이 어려우실 겁니다.
<clears throat>
그래서 우리가 흔히 할 수 있는 건 1차적으로 보험회사랑 일단 협의를 하시는 게 중요할 것 같습니다.
음.
협의, 뭐 합의라고 표현하죠.
음.
근데 합의 같은 경우에는 뭐 결국은 보험회사는 해당 보험금 지급을 하지 못하는 경우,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 보험 소비자 입장에서는 지급이 타당하다는 경우라고 이제 입장이 대치가 될 텐데, 대부분 뭐 보험 금액을 수령할 보험금을 축소시킨다던가 아니면 이제 해당 그 보험이 보장되는 항목을 나중엔 제외시킨다던가 이런 식으로 합의를 통해서 조율할 수 있을 거고요.
아. 아. 음.
근데 그런 게 합의에 이르지 못한다라고 한다면 정말 부당하다라고 한다면 우리가 금융감독원에서도 말씀드린 것처럼 민원 부서가 있습니다. 거기를 통해서 사실관계를 조금 더 정확하게 말씀을 해주시고 어떠한 유형의 보험을 가입을 했고 가입기간 언제부터 언제까지 어떠한 사고 때문에 뭐 일정 부분 이러한 보장 항목에 해당하는 내용을 청구를 했지만 이러한 이러한 이유로 거절당했다 라고 하는 그런 부분들 조금 더 명확하게 기재를 해서 상담을 의뢰하시게 되면 해당 기관에서도 이제 보험회사와 보험회사가 한 번 더 그 진위 여부를 파악을 하고요.
음. 음.
그 결과를 직접 소비자에게 통보해 주거나 보험회사를 통해서 통보를 해주기 때문에 정말 내가 무리한 요구였는지 아니면 그들이 거절하는 게 정말 합당한 사유가 있는 건지 그거를 파악을 할 수가 있기 때문에 그것도 참고해 보실 수가 있고 아니면은 해당 그 금융감독원에서도 너무 이게 해결이 안 된다라고 한다면 네, 분쟁조정위원회를 통해서도 법원의 판단과 유사한 효력을 갖는 네, 이렇게 조정 의견을 받아보실 수가 있습니다.
아. 아. 음. 아, 예.
네.
뭐 지금 많은 그 기관들이 나온 것 같아요. 막 그 회의체도 나오고 금융감독원 그리고 또 뭐죠? 분쟁조정위원회.
조정위원회, 네, 맞습니다.
예.
네.
뭐 이런 부분들은 혹시 이런 일이 생기지 않았으면 좋겠지만 혹시라도 생긴다면 혹시 모르시면 이제 김배정 교수님 연결시켜 드릴 수 있으니까 학교에 연락하셔도 되겠네요. <laughs> 그렇죠? 네. 아, 너무 시간이 막 가고 있어서 더 많은 질문들 올라오는데 하나만 아니, 한 두 개 더 올라왔네요. 그럼 하나 또 보면 치자피즈 맞죠? 치자피즈.
<laughs> 맞습니다.
아우, 헷갈릴까 봐. 보험 관련해서 일반인들이 가장 많이 하는 실수. 네.
제가 생각하는 거는 일단 고지 의무를 조금 더 부실하게 하는 경우가 많다라는 겁니다.
아, 고지.
가장 정말 우리가 실수를 저지르기 쉬운 가장 쉬운 구간인데요. 근데 요것 때문에 보험 계약이 유지가 힘들거나 보험금 수령이 어려운 경우가 가장 많이 발생하는 구간입니다. 고지 의무가 대체 뭐야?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보험회사에다가 보험과 관련된 나의 정보를 성실하게 틀린 거 없이 사실대로 고지할, 부실하게 고지하지 않을 의무이거든요.
음.
근데 가령 뭐 나이 같은 경우에는 생년월일이 나와 있기 때문에 상관이 없지만 직업을 변경하는 경우, 직업도 이제 애매한 경우가 있습니다.
음.
뭐 예를 들면 저 같은 경우에는 일단 회사에 소속되어 있는 이제 회사원이기도 하지만 외부에서 이제 강의하는 출강하는 강사이기도 하거든요.
음.
그럼 직업군이 두 개로 이제 분류가 될 수 있는 건데, 근데 어쨌든 이러한 직업군들은 위험도가 크게 높다라고 평가되지는 않습니다. 하지만 근데 직업군이 조금 더 위험도가 높은, 예를 들면 차량을 운전으로 전문적으로 하는 그런 직업군을 가지고 계신다던가 현장에서 건설직을 종사하시는 그런 분들이라고 하신다면 그런 것들을 명확하게 고지하지 않을 경우에는 네, 이렇게 나중에 이제 계약상 이제 불이익을 받는 경우도 있고요.
가령 이런 경우도 있었거든요. 건설회사 대표거든요. 건설회사이고 그리고 이제 실질적으로 이제 회사가 크지 않다 보니까 대표임에도 불구하고 현장에서 실질적으로 업무를 수행해야 되는 그런 경우가 있는 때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여러 가지 보험 계약을 체결하면서 한 개의 보험회사에다가는 대표, 한 개의 보험회사에다 또 다른 보험회사에다가는 대표도 하면서 그다음에 실제로 현장직 이라고도 기재를 하기도 했었습니다. 근데 이거를 두고서 이제 왜 현장직을 중심으로 업무를 수행하면서도 왜 대표라고만 해서 사무직인 것처럼 그렇게 고지를 했냐라는 게 문제가 되었던 사안이 있었는데요. 그런데 이러한 것들을 이제 중간중간 이제 뭐 보험 모집인을 통해서든 아니면 뭐 여러 번 보험금을 청구하는 과정을 통해서든 어필을 한 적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충분히 보험에서도 그러한 사실 인식할 수 있는 기회가 있었다. 그렇기 때문에 그러한 경우라고 한다면 이제 뭐 직업적인 그런 부분들도 제대로 된 고지가 되었다라고 볼 수가 있는 여지가 있어서 인정된 경우가 있지만 우리가 아차하는 그런 순간에 네, 뭐 이륜차를 이제 뭐 이렇게 운영하면서도 이제 그렇지 않는다라고 고지하는 그런 경우도, 왜냐하면 자주 운행하는 건 아니고 뭐 일주일에 한 번, 한 달에 한 번이니까 별로 사고 안 나겠지라고 했지만 그러한 것들도 가장 중요한 고지 수단이기 때문에 반드시 이런 것들도 별거 아니라고 여기지 마시고 사소한 거라도 좀 고지를 해주신다면 네, 본인에게 유리한 보험을 유지할 수가 있겠다라고 생각합니다.
네.
네.
고지의 의무를 명확하게 이제 받아야 되는 게 이제 필요하다는 건데, 안마의자에 앉아 있는 것처럼 시원하게 잘 말씀해 주셔서 좋다고 하고요.
네. 아, 감사합니다.
<laughs> 네. 황고은 학생이겠죠. 우리 학우님인데 그러니까 4대 실손으로 바꾸라는 문자가 많이 오는데 바꿔야 되는지 고민이 됩니다. 저는 사실 이게 잘 몰라서 어떤 의미인지 좀 이해하실 수 있으면 답변 좀 해주시겠어요?
아, 예, 뭐 요런 것도 지금 많이 좀 이제 전환하고 있는 시기이기 때문에 요런 게 권유가 많이 올 수도 있기는 한데요.
네.
근데 정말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중요한 건 변경을 했을 때 내가 가지고 있었던 보험 계약과 동일한 조건으로 유지가 될 수 있겠는가, 그거를 살펴보셔야 되는 거고요. 또 요 보험 같은 경우에는 정말 내가 사망 시까지 거의 뭐 100세 만기 이렇게 요즘은 고령화 시대가 되다 보니까 장기의 보험 계약일 수밖에 없습니다. 나중일을 고려했을 때 이 시기에 이런 사고가 발생한다면 내가 충분히 감당할 수 있는 여지가 있는지 그런 것들 좀 고려해 보실 필요가 있고요. 그리고 무조건 1세대에서 3세대의 보험이 좋다라고만 말씀드리기 어려운 이유는 그런 경우는 3년 내지 5년마다 갱신 주기가 있는데 또 갱신할 때마다 올라가는 보험료율이 조금 더 높게 정해집니다.
올라가죠.
하지만 4세대 실손보험 같은 경우에는요, 가령 작년에 내가 보험 사고가 일어나지 않아서 보험금 수령을 하지 않았다라고 한다면 그럴 경우에는 조금 더 보험료가 감액이 되는 차등요율제를 또 적용을 하고 있어서 만약 젊은 세대분들이라고 하신다면은 정말 낮은 보험료를 기준으로 해서 많은 이제 보험 혜택을 받을 수 있겠지만 고령이신 분들이라고 한다면 조금 더 전환하시는 거를 조금 더 신중하게 좀 생각해 보실 필요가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어서 개개인마다 연령대마다 필요한 보장 보험에 따라 조금 더 현명하게 선택하실 필요가 있을 것 같습니다.
차등요율제 이런 말씀하셨네요. 질문이 계속 올라오는데 하나만 더 하고 이제 마무리하도록 할 건데요.
네.
교수님의 그러니까 삶은 아니요 뭐죠? <laughs> 닮은 살결입니다. 이거 헷갈리네요, 닉네임. 교수님은 이제 보험 관련 연구도 또는 수업도 하시고 그 외에 이제 법과 관련된 연구 같이 병행해서 하시다 보는데 어떤 부분, 그러니까 둘 중에 뭐 비교하자면 뭐 흥미로운 부분이 어떤 것인가 이렇게 하는 질문입니다. 네.
아, 예, 저는 두 마리의 토끼를 다 잡은 사람이라고 생각을 하는데요. 연구하는 것도 굉장히 좋아하고요. 또 이제 강의하는 것도 굉장히 좋아하는데 어느 한 편만 하라고 한다면 좀 지루해서 별로 좀 흥미를 좀 잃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연구했던 내용들을 여러분들 앞에서 이제 설명을 할 수 있는 기회를 가지게 되는 거를 굉장히 좀 너무나 좋아하고 즐거워하기 때문에 이런 시간들 자체가 지금 최동현 교수님 모시고 여러분들과 이렇게 강의하고 이제 대화를 나눈 자체가 너무나 흥미로운 시간들이라서 지금 최대한 만족도가 높습니다. 네.
아, 네.
<laughs> 엄청 떨립니다.
교수님 지금도 떨리시나요? 저 떨리세요?
<laughs> 네.
아니 전혀 안 떨리시는 거.
아, 떨립니다.
거짓말도 잘하시는 것 같아요.
<laughs>
네. 어떠셨어요, 그 학우님들? 그리고 이제 방학 중에 물론 이제 이런 시간 아주 모든 분들이 접속할 수 있는 편한 시간대는 아니에요. 지금이 아무래도 이제 일을 하시면서 학습을 같이 병행하시는 분들이 많은 학교가 사이버 대학이다 보니까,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저희가 이제 실시간으로 하면서 이제 안내를 드렸고 이게 잘 녹화가 돼서 또 안내가 될 겁니다.
아, 네. 네.
뭐 오늘 한 이런 활동이 뭐 추억이 되실 수도 있고 이게 또 지속이 되는 하나의 시작점이 될 수도 있을 것 같은데, 마무리하는 멘트는 제가 아니고 우리 교수님이 딱 해주셨으면 더 의미가 있을 것 같아서요.
네. 네. <laughs> 아, 예.
제가 기회를 드리겠습니다. <laughs> 네.
아, 네. 감사합니다. 지금 네, 어느 시간대보다도 지금 굉장히 많이 놀래고 <laughs> 네, 긴장되는 순간인 것 같습니다.
네.
네, 제가 오늘 특강 주제로 준비한 게 보험과 관련된 법률 상식이었습니다. 제가 수업에서도 누누이 강조하는 거지만 보험은 태어날 때부터 그리고 이제 생명이 다할 때까지 우리 일상생활에서 떼어놓을 수가 없는 중요한 영역이고요. 또 초고령화 사회에 진입한 지금 이 순간에도 많은 이제 도움이 되는 영역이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이거를 법적인 시각에서만 바라보게 된다라고 하면 굉장히 어렵고 부담된다라고 여기실 수가 있을 것 같은데, 근데 이미 실생활에 많이 녹아들고 있는 부분이기 때문에 그냥 뭐 여러 군데에서 좀 정보를 많이 조금씩 얻어가고 있다라고 생각을 하시고 네, 염두하신 다음에 조금 더 본인 계약을 유지하실 때 다른 관점에서 바라봐 주신다면 그것만으로도 많은 좀 유익하고 도움이 되는 시간이 되셨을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항상 건전한 보험 생활이 될 수 있도록 유지해 주시는 게 가장 좋으실 것 같고요. 그래야지만 우리나라의 보험 산업도 발전하는 거니까 여러분들의 이제 그러한 뭐 이렇게 그 방향성에 따라서 발전까지도 기대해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러한 시간들을 마련해 주셔가지고 너무나 감사드립니다.
예.
네.
뭐 더 이상 이제 더 뭐 사족을 붙일 필요도 없을 것 같습니다. 어찌됐건 우리 곧 또 강의에서 또 만나게 되니까요.
네.
강의에서 만나면서 흔들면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강의에서 <laughs> 만나요.
만나요. <laughs> 감사합니다.
네, 마치겠습니다.